시청률 IS 슈가맨 이 사 퍼센트 재돌파 도그X걸 추억 소환의 시청률. 일간스포츠 황소영. 밴드 도그와 걸의 추억 소환부터 이브의 완전체 무대까지 모두 펼쳐졌다. 이에 힘입어 슈가맨 이가 사 퍼센트를 재돌파했다. 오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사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투유 프로젝트 슈가맨 이 사회는 사 점 이일사 퍼센트 전국 유료가구 기준의 시청률을 기록했다. 일 회 방송 당시 사 점 오오삼육 퍼센트로 자체 최고 시청률을 찍었던 터. 이후 삼 퍼센트대를 달리다 다시금 사 퍼센트대로 올라섰다. 이날 슈가맨 이에는 도그와 걸이 슈가맨으로 등장했다. 독특한 가사와 통통 튀는 멜로디의 개성파 슈가맨은 가수 왁스가 소속됐던 도그였다. 왁스로 데뷔하기 전 활동하던 밴드였던 것. 특히 제보자였던 왁스가 슈가맨으로 등장해 반전을 선사했다. 걸은 이브의 메인 보컬 김세현이 슈가맨으로 모습을 드러내 아스피린을 열창했다. 이후엔 결성 이십 주년을 맞은 이브 완전체가 등장, 이브의 명곡들을 쏟아냈다. 무대의 열기는 뜨거웠고 어깨가 절로 흔들어졌다. 두 팀은 추억 소환에 이어 슈가맨이의 시청률 역시 사 퍼센트대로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다. 황소영 기자 황 소영 네트 조인즈 컴.